안녕하세요, 말남입니다. 작년에 진행된 글로벌 베타 테스트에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빠져서 플레이했던 별이되어라 후속작 별이되어라 투 베다의 기사들이 사월 이일에 글로벌 동시 론칭하였습니다. 베타 테스트 이후 육 개월 만인 것 같은데요. 개인적으로 관심을 갖고 기다리던 게임이라서 런칭일에 맞춰서 플레이를 했습니다. 정식 론칭인 만큼 베타 때에 비해서 개선된 사항과 추가된 챕터, 스토리를 기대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별이되어라 투 베다의 기사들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나 망설이고 계신 분들을 위해 게임의 전반적인 모습들을 정리해보려고 합니다. 별이되어라 투 베다의 기사들은 다크 판타지 액션 알피지 장르의 게임이며 투디 횡스크롤 전투 시스템을 기반으로 하고 있는데요. 게임 플레이는 멀티 플랫폼으로 피씨, 모바일, 스팀을 통해 크로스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글로벌 동시 론칭인 만큼 열세 개의 언어를 지원하며 게임 음성은 한국어, 영어, 일본어를 지원합니다. 그리고 메인 퀘스트를 포함한 각종 퀘스트 및 튜토리얼까지 풀 더빙되어 있는데요. 유명 성우들이 참여한 만큼 몰입감이 한층 더 높아지는 것 같습니다. 또한 탄탄한 세계관을 기반으로 진행되는 스토리와 게임 내 일러스트 작화는 진짜 독보적인 것 같습니다. 게임의 전반적인 소개는 이쯤하고 인게임 내 모습들은 어떠한지 살펴볼까요? 별이되어라 투 베다의 기사들은 네 명의 베다의 기사를 편성해 게임을 진행하는데요. 편성 시 속성 상성을 고려해 편성한다면 좀 더 수월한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편성 탭 밑에 있는 베다의 기사 탭에서는 설정할 수 있는 특별한 기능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투구 장착 해제 기능인데요. 베다의 기사들 얼굴을 더 잘 보이게 하고 싶다면 이 기능을 이용하면 되겠네요. 이러한 베다의 기사들을 기반으로 작게는 하나의 스테이지를, 크게는 일곱 개의 챕터를 클리어해 나가게 됩니다. 계속해서 메인 퀘스트와 월드 퀘스트를 중심으로 진행하다 보면 순차적으로 개방되는 콘텐츠를 만나볼 수 있는데요. 각 챕터마다 개방되는 봉인 감옥, 챕터마다 최종 스테이지를 클리어 시 열리게 되는 베다의 악몽이 있습니다. 이 두 곳에서는 베다의 기사들의 유물 및 장신구와 성장에 필요한 각종 재료들을 얻을 수 있는데요. 이번에 추가된 모험 안내서 시스템을 통해서 좀 더 편안하게 찾아볼 수도 있습니다. 아울러 한 가지 더 덧붙이자면 모험 레벨을 올리기 위한 체계 주인 레벨 경험치는 베다의 악몽에서 올리는 게 효율이 좋았습니다. 이 외에도 칠 챕터 클리어 이후 개방되는 시련의 탑과 라이브로 진행되는 피브이피 콘텐츠 아레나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게임을 플레이하다 보면 중간중간 나오는 컷신 영상과 던전 내 배경들을 보다 보니 플레이에 더 빠져들게 되는 것 같았는데요. 흥미진진한 스토리에 빠져들다 보니 자연스레 스킵 없이 시청하게 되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스토리는 꼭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혹시나 스킵하셨더라도 일지 도감에서 별도로 시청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듯 싶네요. 아울러 저는 액박 게임패드로 플레이를 했었는데요. 자유로운 자세로 플레이할 수 있는 장점도 있지만 무엇보다 게임 플레이 중 상황에 맞게 오는 진동이 플레이하는 데 있어서 재미를 더해주는 느낌이었습니다. 혹시 패드가 있으시다면 패드로 플레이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번 정식 론칭을 기점으로 크게 달라진 부분은 빨라진 전투 속도와 자동 전투 시스템이라고 생각되는데요. 물론 마냥 자동을 돌려놓고 지켜보며 진행하기는 무리가 있을 수 있지만 편의적인 면에서는 굉장히 좋아졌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꾸준히 접속과 플레이를 하면 받을 수 있는 보상 이벤트도 있는데요. 이십팔 일 동안 매일 아이템과 각종 재화들을 얻을 수 있는 출석 이벤트가 있으며 오성 캐릭터는 물론 상위 장비들도 얻을 수 있습니다. 체계주인 레벨이 오씩 오를 때마다 뽑기권인 인연의 결정과 별석을 주는 사명 아래 발걸음도 있는데요. 체계주인 레벨이 사십까지 달성하게 된다면 팔십 개의 결정과 천육백 개의 별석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초반부 성장과 후반부 성장을 지원해주는 여정의 책갈피도 있는데요. 초반에는 여정의 시작, 후반부는 이어지는 여정을 통해 특정 조건을 달성 시 베다의 기사들 및 장비들과 인연의 결정, 별석과 같은 다양하게 많은 보상을 얻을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사월 이일 글로벌 동시 론칭한 별이되어라 투 베다의 기사들의 전반적인 모습들을 정리해보았는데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캐릭터들을 육성하는 데 있어서 너무 오성 쪽으로만 치우쳐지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오성들이 많고 중복으로 다양하게 나오면 좋겠지만 여건상 그렇지 못하다면 사성 베다의 기사들을 잘 키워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합니다. 저도 지금 사성들의 애정을 쏟아가며 키우고 있는데요. 스테이지를 미는 데는 아직까지 큰 무리는 없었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역해가 두 명이라는 게 좀 그렇긴 한데 추후에 플레이 영상이나 육성하는 영상들도 업로드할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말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베다가 강림한 성스러운 이 땅의 이름으로.
<laughs> 아니 알버트.